선교지에서 예전에 중국 교회에 대한 예화를 하나 들었어요. 한 마을에서 이제 막 복음을 전하고 집회를 하던 중에 옆에 있는 복음을 듣지 못한 그 마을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갈 사람들을 콜링하는 시간에 한 형제가 헌신을 했어요. 선교를 위해 제가 인생을 걸겠습니다. 헌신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집회 시간이 됐는데 그 형제가 안 온 거예요. 뭐야, 도망갔나? 어제 헌신하고 무서워서 도망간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그날 밤에 집에 가서 그 형제 어디 갔냐고 그랬더니 어제 주님이 나를 부르셔서 복음을 전하라 하셔서 어젯밤 집회가 끝날 때 바로 짐을 싸서 쪽지만 남기고 그날 밤에 바로 떠났다. 그 쪽지에 써있는 네 글자가 있었어요. 그 네 글자를 보고 그 동네에 부흥이 일어나 버렸어요. 여기서도 저기서도 그 네 글자를 딱 남기고 다 떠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네 글자, 첫 번째 그 형제가 남겼던 네 글자가 여러분 무엇이었을까요? 천국 재회. 우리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 그 영원한 나라에서 우리 다시 만나자. 말씀 읽는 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천국에 다 있어요. 천국에선 할 수 없는 한 가지의 일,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것이죠. 왜? 예수님 다시 오신 뒤에는 더 이상 기회가 없거든. 이 땅에서 50년, 60년 시간이 아니라 그 사람의 영원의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이거든. 이 부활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래서 주님의 마음이 부어지는 거예요. 아이고, 이 땅에서 잠깐이 다가 아닌데, 아이고, 지금 그게 다가 아닌데 영원한 시간이 준비되어 있는데 영원한 시간 가운데 죽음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려고 주님의 마음이 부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부활을 누리면 이 세상이 끝나는 그때 모든 인류는 새로운 존재로 부활합니다. 그리고 심판을 받게 되겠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생명을 믿고 구원을 받은 자들은 영원한 부활로, 그것을 믿지 못한 자들, 여전히 아담의 후손으로 죄악 가운데 벗어나지 못한 자들은 심판의 부활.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니까요. 이 세상의 시간이 전부가 아니에요. 이거는 주님이 주신 기회일 뿐이에요. 왜? 여러분 하나님을 오해하잖아요 자꾸. 아니 하나님, 왜 이 세상에서 누구는 10년을 살고 누구는 80년을 삽니까? 여러분 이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우리의 본향은 이곳이 아니라 영원한 부활로 인해 들어갈 곳이기 때문에. 이 시간은 30년을 살든 50년을 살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 이거예요. 그것이 부활을 제대로 믿는 자들이 가지는 세계관이며 믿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주일 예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생한 생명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